복의 근원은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발락 왕이 발람 선지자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려고 했지만 하나님은 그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에요. 그런데 그 복을 다 쏟아버리는 경우가 있다고 했죠. 불평과 원망할 때. 민수기 35장 34절에서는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 곧 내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 여호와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 있음이라라고 이야기했어요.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 우리가 살고 있는 땅을 너희가 더럽히지 말라는 것이에요. 왜요? 그곳에 하나님이 거하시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땅입니다. 교회 안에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영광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그 땅이 더럽혀져 있기 때문입니다. 땅을 깨끗하게 하는 방법은 내가 살리는 언어를 통해서 그 땅의 상처들을 다시 회복시키는 것입니다. 이 땅에 세워진 처음 교회의 시작은 오순절날 마가의 다락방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이때 성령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을 때 첫 번째 성령 충만함을 통해서 나타났던 현상이 무엇이었어요? 각기 다른 나라의 언어들이 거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귀에 들려지기 시작했다는 것이에요. 무슨 말입니까? 서로 소통이 되지 않았던 마음들이, 그 말들이 하나님의 성령이 나타나면서 그 말들이 이해가 되고 받아들여지기 시작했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분명한 거죠. 같은 말을 하는데도 이해가 안 돼요. 같은 말을 하는데도 소통이 안 돼요. 왜요? 죽이는 언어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했을 때 가장 먼저 우리 몸에서 나타날 변화는 불을 보는 것이 아니라 뭔가 능력이 나타나서 치유가 일어나는 것이, 그것도 필요하지만 가장 이 사람이 성령 충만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은 그 사람이 쓰는 언어가 바뀌는 것입니다. 이 언어가 살리는 언어로 바뀔 때 그곳에 하나님이 거하시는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복과 저주를 내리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이단에 빠져 있다가 돌아오신 분들이 힘들어하는 게 뭔지 아세요? 그 이단의 교주로부터 받았던 저주의 말 때문에 혹시라도 저주가 임할까 봐. 교회를 옮기시는 분들이 힘들어하는 게 뭔지 아세요? 가끔 가끔 어떤 목사님들은 그러죠. 네가 이 교회를, 당신 이 교회를 떠나고 잘 될 줄 알아? 여러분, 그들이 잘못된 것이죠.
그 부정적인 언어 때문에 평생을 상처로 가슴으로 가슴에 아픔을 담고 살아야 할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 살아오면서 여러분들이 받았던 상처는 가까운 사람들에 의해서 어떤 상처였어요? 말로 인한 상처였어요. 그 땅이 죽습니다. 그것을 살려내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지금까지 저주스러웠던 그 모든 언어들이 이 시간 파쇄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살리는 언어로 그 땅을 새롭게 거룩하게 일으킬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